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채연입니다.
오늘도 조회수 진짜 잘 나올 것 같아요.
아, 오늘은 무조건이에요.
오늘 진짜 저희 주력 구독자분들 그 연세층이 한 55에서 65 제일 많거든요.
주춤. 네. 네.
70까지. 그분들이 딱 <laughs> 좋아할 만한 대형차인데, 대형 세단.
딱 좋아할 만한.
근데 금액이 1,000만 원 왔다 갔다.
1900도 아니고 막 1100, 1200, 뭐 1000만 안 되는 것도 있습니다.
거기다가 진짜 대표적인 대형 세단에 인기 많은 거 있잖아요. 딱 그 있잖아요.
아, 그냥 머릿속에 있는 그 차.
그래. 네. 그러면 바로 들어가 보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명차죠.
네, 우주명차 아닙니까?
그렇죠. 그리고 얘가 이제 금액이 굉장히 싸졌어요.
아, 놀랄 준비 됐나요?
얼마인데요?
1090.
1,090만 원의 S클래스.
1090. S클래스 30 long body.
그렇죠.
그리고 때깔 보면 알겠지만 이게 1인 신조입니다.
거기다가 오늘 4대가 다 상태가 좋은데, 와, 얘도 상태가 예, 심상치가 않다.
네. 미쳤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게 놀라운 게 지금까지 1인 신조 15년 동안 한 번 타신 거잖아요.
예,
조석 뒤에 다 방금 그 도색할 때 생긴 것밖에 하나밖에 없어요.
방금 딱 하나만 있고, 야, 12만 킬로에 신조에 거기다가 금액이 1,090만 원.
네. 상태가 90.
와, 이게 또 저희 구독자분들이 이 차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좋아하시는.
그리고 이때 벤츠가 진짜 벤츠래요.
그쵸? 찐뚜배기 벤츠라는 거 알죠? 엔진이랑 그런 게.
맞아요. 옆에도 이렇게 쫙 보시면
아, 15년 된 차예요.
이게 괜히 신조차가 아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아니, 이게 중요한 거 보여? 시트 보여요?
와, 내부도 굉장히 깔끔해요.
핸들이랑?
와, 이거 진짜 전차주분이 진짜 애지중지 타신 것 같아요.
미쳤죠?
딱 보면 보이죠? 진짜 깔끔한 거.
또 핸들 보고 놀라서 원래 이 핸들들이 약간 밝아지는 거 알죠? 변색되는 거.
그러니까 여기도 이제 뭐 막 이렇게 나오는데 그런 것도 없고, 와, 진짜 깨끗하다.
아, 좀 끈적해지고. 일절. 그래서 이거 보고서 오늘 대표님 그랬거든? 차 상태 다 좋아라고 했거든. 실제로 이유가 <laughs> 있었어요.
네, 그렇죠.
네.
야, 확실히 S라 넓긴 하죠.
신차 컨디션 그대로. 여기도 안 울잖아요. 여기 우는 거 알죠?
맞아요.
하나도 없고 지금 전반적으로 진짜 컨디션 면에서는 말씀드릴 게 아예 없어요.
와, 이것도 진짜 빨리 전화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화면에 이거 광 나는 거 들어가죠?
저희가 또 이제 경차, 뭐 준준형, 뭐 아반떼 같은 거, SM3 이런 걸로 조회수가 이제 박살이 나거든요.
네. 이렇게 딱
요쪽이 이제 우리의 주력.
살려주는.
그렇죠.
아, 그 심폐소생술.
야, 그리고 아무래도 얘네는 이제 국산차보다는 수리비가 좀 비싸겠죠, 당연히.
네. 아, 뭐 부품값이나 이런 게, 네.
맞아요. 그래가지고 조금 차를 아시는 분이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조금 더.
키도 여기 보시면 키 두 개 보이고 내부도 깔끔하죠.
네, 선루프도 듀얼이고요.
블랙박스도 있고 차 상태가 진짜 깨끗하네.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10년식인 거 감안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16년이 된 차인데, 아, 이래서 다들 신조 차를 찾는 것 같아요.
이거 15년식이 아니야. 네. 그렇죠.
아우디의 큰 거.
이거 보여주세요. 이게 그거였어요. 보여요? 제 글씨 아니에요. 제 글씨는 어린애 글씨인데 보여? 상태 최상.
그렇죠. 상태 최상 1,190만 원 A8 디젤이고요.
보이죠? 이거를 대표님이 <laughs> 적어놨어요.
그렇죠.
상태 최상이라고.
주행거리 11만 킬로인데 상태가 진짜 울트라 최강.
오늘 얘가 제일 좋대요.
특 최강이라고 하셨어요.
아, 거기다가 이렇게 대형차인데 흰색.
네.
아, 진짜 찾기 힘들거든요.
아, 지금 순정 제7이에요.
맞아요.
이거 도색을 한 거나 뭐 wrapping한 것도 아니고 상태는 뭐 말해 뭐해 정도 수준이거든요.
맞아요. 보통 이제 은색이나 이제 검은색이 많은데, 야, 요즘 트렌드에 맞게 흰색.
네. 이때 아우디의 고질병이 뭔 줄 알아요?
근데요?
염소 알죠?
아, 벤츠도 그런데 얘도 그래요?
BM도 있잖아. 벤츠 BM도. 네, 근데 없어요.
와, 상태 때깔이 장난이 아니다.
왜냐면 이렇게 이게 좀 더 심해지거든요. 이게 더 심해진 거 아니에요?
아, 이렇게 반대쪽으로 살짝 있네.
이렇게. 네.
이거는 이제 안쪽에서 변형된 거라, 예, 고질병이라 저는 어쩔 수가 없고.
밖에 살 수가 없어요.
와, 본넷 봐라. 와, 미쳤다.
혹시 놀랄 준비 됐어요?
왜요?
차는 포인트가 어디예요?
휠.
왜 최상이라고 했을까?
와, 휠도 반짝반짝하네.
왜? 보이죠?
오,
타이어도 지금 미쉐린이에요. 보이죠?
미쉐린 달아놔야지.
새 거. <laughs> 미쉐린 새 거.
미쉐린 새거
네, 이게 지금 얼마냐면 1190이에요.
1190.
1200이 안 돼. 10만 원 빠졌습니다.
무사고에 미세누유 없고 옆면도 깨끗하고 안에도 보시면 또 이때 이 감성 참 멋있다.
1190. 네. 안쪽도 깔끔 그 자체. 아, 그죠. 딱 그 시동 켜야 모니터 나오고.
맞아요. 저건 시동 키면 모니터가 이렇게 올라오죠. 깨끗하게 잘 탔네.
근데 핸들도 그렇고 컨디션이 이게 진짜 최상이었거든요.
그러네. 뒷자리도 한번 볼까?
여기 뭐 하이 글로시부터 시작해서 크롬 몰딩부터
아, 확실히 대형 세단이라 뒷자리가 확실히 다 넓다.
넓죠. 그래서 좋은 게 얘가 디젤입니다, 여러분.
디젤이라 아무래도 연비 쪽을, 네, 맞아요, 조금 더 챙길 수가 있고.
조금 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때 당시 흰색 차는 진짜 없었다.
아, 그러네.
특히 이런 아우디 A8도 별로 없거든요.
그렇죠. 원래 이 당시에는 이런 대형차에 흰색을 안 뽑았거든요.
절대 안 오죠. 거의. 네.
와, 차 진짜 깨끗하다. 말이 안 되는데.
상태 미쳤죠?
와.
대표님 픽 최상급.
야, 이거는 진짜 집에 가셔도 크게 걱정 안 할 것 같아요.
네. 아니, 휠 복원 저희가 안 한 거예요. 근데 이런 컨디션. 기본 자체가.
야, 네 짝 다 미쉐린 좋고요.
앞뒤로 미쉐린. 최상일만 하죠? 아, 근데 확실히 이때 당시 아우디가 난 디자인이 더 이쁘다고 느끼는 게 더 이쁜 것 같지 않아요? 디자인이.
그러네. 키도 두 개 있고, 와, 진짜 깔끔하다.
네.
진짜 딱 그게 느껴지는 것 같아. 중화.
중앙, 그치?
그렇죠.
묵직함.
만약에 이 차를 뭐 20, 30대가 탄다? 이게 어울리겠냐?
아빠 차.
아, 아빠 차보다 한 단계 뭐 할아버지 차.
아, 넌 할아버지 차 사고 왔어?
<laughs> 와, 이거 너무 멋있다, 차.
괜찮죠?
네.
이게 1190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제 외제차가 그래도 좀 수리비나 뭐 이런 거 부담 되신다 하시면 국산차 또 뒤지는 게 또 두 대가 있죠.
네. 국산차. 아.
에쿠스와 체어맨.
네.
야, 대표, 그렇죠.
양대 산맥.
대표 대형차 국산차인 에쿠스부터.
네. 에쿠스부터 먼저 볼 건데 얘는 가장 끝물 15년식이에요. 왜냐면 15년 말부터 이제 EQ로 바뀌잖아요.
아, 제일, 예, 그렇죠.
그때 마지막 모델로 나왔던 모델입니다. 얘가 1120만 원, 15년식인데.
15년식에 1120만원, 주행거리 12만 킬로에 미세누유 없고 완모에 거기다가 색깔이, 야, 또 이 비둘기색.
완무예요. 사고 없어요. 12만. 이 컬러가 포인트.
아무리 생각해도 고급스러운 단어 생각이 안 나요.
아, 비둘기색.
비둘기색입니다.
색깔이, 검은색은 관리하기 힘들고 은색은 또 너무 칙칙해 보이고.
네. 오히려 좋아.
그렇죠. 색깔이 굉장히 이쁘고.
요즘에 이거보다 조금 더 매트해지면 유행하는 차 컬러 아니에요?
그쵸?
그렇죠?
네, 맞아요.
<laughs> 유행하는 컬러.
이 차도 차 상태가 굉장히 좋다.
아, 휠 타이어 보이죠?
그러니까.
22년도인데 지금 새삥입니다. 이만큼 들어가는 거 보이죠?
그리고 옆면도 굉장히 깨끗해요.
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근데 휠만 확실히 요즘 휠이어도 느낌이 확 다르죠?
그리고 확실히 내부가 편안해요.
익숙한 편안함이라고 하죠?
그렇죠. 아, 이때가, 나는 에쿠스도 진짜 EQ나 G80, G90보다, 380 이게 제일 좋아요.
얘는 무려 헤드업도 들어가 있는 차입니다. 모던이지만 그래도 좀 들어가 있어요.
네, 통풍 시트도 있고 뒷자리 열선이랑 버튼들, 예, 그득그득 차 있고 굉장히 넓은 대형 세단이고, 야, 이 차도 차 상태 관리가 굉장히 잘했다.
네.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오늘 얘가 코멘트 대표님이 남겨준 게 진짜 최상급이었다니까요.
그러니까 와, 여기 잠깐만, 와, 여기 뒤에 타이어랑 휠 보시면, 야, 뭐야.
네. 상태 보이죠? 뒤쪽에 뭐 이런데 뭐 사이사이나 그냥 외장 컨디션부터가 인자 말이 안 되는 컨디션이죠.
진짜 깨끗하다. 와.
때깔이 딱 사이즈가 나오잖아요. 저희 딱 보면.
야, 요즘은 차 중고차 살만하다.
아, 그쵸. 이게 지금 얼마예요? 이게 1120이에요. 1120.
와, 이거 씨.
통풍 있죠? 뒷자리 열선 있죠?
우리 유튜브 처음 할 때 얘 거의 얼마야?
2000이었지.
와, 한참 비쌌지. 씨.
왜냐면 그때가 보통 5년, 6년 전이라.
그러니까 옵션도 좋고 정비도 하기도 편한 대형차 원하시면, 네, 그렇죠.
<laughs> 네. 그쵸. 익숙한 편안함.
X380 1120만 원짜리.
네, 근데 사람 심리가 그런 게 있었습니까? 아, 1,000만 원 좀 더 싼 거 없나? 있죠.
더 싼 거 하면 체어맨 봐야죠. 체어맨.
아, 있죠, 있죠. 아, 근데 그거 알죠? 쌍용 타시는 분들은 쌍용만 탄다.
그렇죠. 그 체어맨도 그 또 모하비나 쌍용, <laughs> 렉스턴이나 이런 것처럼 오피러스 이런 것처럼 매니아층, 맞아.
네. 렉스턴. 코란도도 확고합니다.
이거 타시는 분은 죽을 때까지 이것만 타시는 분이 계세요.
이게 다, 대표님도 그래서 단종돼서 아쉽다고. 뉴체어맨 W, 4WD, CW700의 VVIP 제일 비쌌던 라인이었어요.
야, 거기다가 얘도 때깔이 <laughs> 오늘 다 대형차는 원래 이렇게 때깔이 작살이 나야 돼요.
보여요? 살아있어요. 이게 얼마냐면 귀 열고 790.
790만 원, 진짜 경차값.
970이 아니라 790.
그렇죠. 아, 이게 그런 게 있어요.
네.
솔직히 뭐 경차나 아반떼는 좀 더러워도 차가 그냥 저냥 뭐 그냥 그래.
그냥 저냥.
이런 대형차가 만약에 이렇게 번쩍번쩍하다? 야, 거기서 오는 압도적인 포스가 장난이 아니죠.
그 느낌이 또 다르지. 달라. 네. 요거
거기다가 근본 대형 검정색.
블랙. 그 앞에도 보이죠?
이래서 이제 보통 검은색을 뽑죠.
앞에도 그릴도 조금 다르고 휠도 다르고, 휠 중요한 건 크롬 휠인데 벗겨진 게 있다 없다?
그런 것도 없고.
없다. 네.
와, 얘도 미쳤네.
아! 야, 키포인트가 또 있어요. 뒤쪽 에어쇼바 비싼 거 알죠?
네.
쇼바가 95, 100만 원 해요. 뒤쪽 에어쇼바를 갈아놨어요.
그리고 조수석 뒷도어 판금 있대요.
네. 뒷도어 황금만. 옆에 야, 이거 거울 왜 봐요? 밥 먹고? 밥 먹고 거울 볼 필요 없지 않습니까?
와, 뭐야. 야, 확실히 관리를 잘하면 검은색만큼 또, 예, 멋진 게 없죠.
멋스러운 게 없어요. 포인트가 옵션입니다. 보여요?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며 다 들어가 있죠. 전동 트렁크까지 꽉꽉 차 있죠? VVIP라서.
야, 차 좋다.
Very very important people. 뒤쪽에도 많죠? 뭐 열선, 통풍 다, 얘는 2열까지 통풍이 다 들어가요.
아, 2열까지.
얘 VVIP라 <laughs> 옵션 다 들어간 차량입니다. 얘도 뭐 이렇게 보시면 오늘 어떻게 보면은 아우디하고 얘만 사륜이죠.
아, 거기다 4륜까지. 야, 이거 그거잖아.
420까지. 네.
더 높은 거 붙인 게 아니라 진짜잖아.
아 진짜. 아 이거 600, 500인데 붙인 거 아니고 진짜 700. 전 이 차 보고 놀랬던 게 전 그거였어요. 이 휠은 거의 무조건 벗겨지거든요. 거의. 알죠?
그렇죠.
근데 내 짝 다 안 벗겨졌어요.
맞아요. 아, 이때 차들이 감성이 죽여.
그러니까 일단 이 중후함이 요즘 사라진 게 너무 아쉬워요. 알죠?
그렇죠.
무슨 느낌인지 알죠?
요즘 차들은 솔직히 내 나이 때 젊은 사람들이 보기엔 좋아, 멋있어.
멋있는데, 아 근데 그 윗세대가 타기에
근데 이제 내가 만약에 이제 60살이다. 아, 그럼 좀 슬퍼.
좀 아쉬워요.
요즘 차들 다 너무 멋만 있잖아.
아 그치, 약간 중후함, 묵직함이 좀 없어요.
그래, 딱 그 작년, 중작년에 그 포스 그 있잖아. 딱 그 느낌이 요즘 차들이 안 나.
이건 진짜 개인적인 의견인데 요즘 신형 7 시리즈나 S클래스도 옛날만한 느낌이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런 느낌이.
맞아. 이렇게 오늘 4대 이제 1,000만 원 근처로 해가지고 이제 수입차 2대, 국산차 2대, 대형 세단으로 봤는데, 진짜 오늘 내가 봤을 때는 55세 이상, 70년생 이상, 70년생 <laughs> 이상 분들, <laughs> 그렇죠.
네. 뭐 하나? 아, 7015. 69부터, 69년생부터.
오늘 진짜 바로 전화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표님이 직접 남겨주신 게 아까 보셨죠? 최상급 라인이기 때문에 지금 이미 이 순간에 예약한 데가 됐을 거예요. 빨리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더 많은 차량은 어디? 네이버의 정우모터스 이용해 주시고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